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지금도 물이 안 새요? 샜다 안 샜다 하는 건지.
그때 그저께 수요일 날인가 그때 왔다 가시고 또 저녁 때 틀어놨거든요.
예. 예.
근데 안 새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여기서 물이 쭉쭉 나왔는데
하얀 거 이거. 예, 이게 PB거든요. 난방용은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기본적으로.
저게 저 끝에 두 개가 난방인가요?
예, 예.
거기 이렇게 분기되나 보고.
예, 여기 이제 난방 메인이고요.
그래서 먼지가 끼어서.
물이 안 새면 굳이 검사를 할 필요가 없죠. 검사를 하고 하면 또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면 3월 말까지.
예. 아이고, 아이고. 프로 5층이네.
예.
아, 이렇게 돼. 직수는 잘 나오는데 온수가 안 나온다.
예.
여기만 안 나오는 건가?
욕실에도 화장실에도.
다 안 나오네.
예.
그러면 뭐 가마변 쪽이. 자, 한번 보지.
저희는 그게 달려있는 게 있고 안 달려있는 게 있고 그런 거 있고.
수압이 센 집에는 가마변을 달아서 수압을 좀 안정적으로 잡아주는데, 여기가 지금 5층인데 지금 가마변은 밑에를 푸른 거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그럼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면
예.
나오지?
예. 아, 물이 나오네, 이거.
잘 나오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가 가마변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요거 한번 바꿔드릴게요. 진짜 몰라서 그러면 다행인 거고, 알고 그랬으면 좀 온 김에 그냥 좀 하나 해주면 좋은데,
예. 예.
가마변이 없어도 되는데 원래 이 정도 압은 사장님이 해달라 해서 하는 겁니다.
예. 물 새고 있는 것도 사장님 그
예, 예. 저 분배기, 그 다음 누수, 예, 그쪽으로 더 하고, 요즘 보일러는 어깨 통증 때문에 그래서 아니 보일러 하실 때 연락 주시면 제가 못하면 제 잘하는데 또 아는 데가 있거든요.
에어컨 쪽에. 예. 아, 그래서. 아, 예. 아,
그걸로 연락 연결해 드릴게요.
아, 예, 예.
틀어보시죠.
예.
예. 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일단은 저는 부속칸을 한 50칸 정도 됩니다. 48칸, 49칸 정도 되겠네요. 부속을 전체적으로 이제 구분을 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일러랑 분배기랑 누수를 같이 하다 보니까 부속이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보일러 하시거나 누수 하시는 분들은 부속을 뭐 종류별로 더 많이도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데, 좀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이쪽 위에는 한, 둘, 세 라인 정도는 보일러에 사용하는 사출 부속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주름 20 CF, 얘는 15 CF, 요거는 주름 유니온인데 주름과 주름을 연결할 때 쓰는 거, 주름 주름 20짜리 유니온, 이건 15 union, CM은 이쪽에 15랑 20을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20XL CF, 15XL CF, 20XL에서 주름 20으로 전환하는 복합 union, 15XL에서 15 주름으로 전환하는 복합 유니온, 이쪽은 XL 15랑 20 CM이 있습니다. 자, 요 밑에도 같습니다. PB20 CF, 15 CF, 그 다음에 요거는 PB20에서 주름 20으로 전환하는 복합 유니온, 요거는 15에서 15 주름으로 전환하는 복합 union, PB, CM 15하고 20이 섞여 있습니다. 요렇게는 세 라인은 사출 부속입니다. 보일러에 많이 사용하는 사출 부속이고요. 위쪽 라인은 이제 GP 부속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ISO 20에 15, 요거는 20에 16, 자, 요거는 20에 20 엘보, 20T, 엑셀 소켓 신주 부속. 그 위에는 밸브류. 보일러 할 때는 주름관 밸브를 많이 쓰죠. 주름관 밸브 CM하고 CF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엑셀 밸브인데 소켓도 있죠. 요 위에 이렇게는 밸브류. 자, 여기는 강관용 IDR 15짜리.
8DR은 몇 개 없어 가지고 요 밸브 쪽에 넣어놨고, 내려오면 요쪽은 이제 RJ 부속들, RJ elbow 복합 union입니다. 이것도 RJ에서 PB로 전환하는 15짜리 20도 있고요. 안쪽에 보면 RJ에서 XL로 전환하는 union도 있고, 이쪽은 RJ 부속들만 넣어놨고요. 자, 이쪽은 기역자 PB, spigot T, 뭐 spigot elbow 등등 넣어놨고, 여기는 15T 부속. 이쪽은 다 애강 겁니다. 애강 위주로 이렇게 세팅해 놨고, 그 밑에 같은 경우는 PB 소켓들, PB 발소, PB 22cm, 15cm 이런 것들. 요 밑에는 이제 같은 PB 부속인데 남성 겁니다. 요거는 22, 22 elbow, 15, 15 elbow입니다. 요렇게는 남성 거, 위에는 애강 거. 그 밑에는 이제 25짜리 큰 거, 기역자, 양엘보, 신주 부속들, 주름 20에 주름 15로 전환하는 거 이경 부속들 union입니다. 자, 여기는 주름 20에 XL 15. 예를 들어서 ISO PB20 배관에는 XL 15가 맞죠? XL 15에서 주름 20으로 전환할 때, 볼로 할 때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IS 부속으로 되어 있는 데는 얘로 해서 20 주름으로 전환할 때 사용합니다. 얘는. 그리고 여기는 PB20에 주름 15. 이거 이경 union들은 요 밑에 쪽에, 요 밑에는 서비스 소켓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주름이랑 XL 신주 부속들. 그 다음 요쪽은 이제 부싱류 넣어놨고, 이쪽은 레듀사, 발음이 잘 안된다. 메타포 부속 동 25에 주름 20 부속입니다. XL 25에 주름 20. 자, 여기는 주름 25에 주름 20. 주름관 15용인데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에 이런 게 많죠. 신주로도 그런 게 있죠. 요거는 XL인데 15XL인데 20으로 되어 있는 거. 대략적인 부속은 총 한 50가지 정도로 나눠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외에도 요쪽에도 보면 GP 부속 20에 20 뭐 등등 이렇게 부속을 따로 또 모아 놨습니다. 얘는 백시멘트고 얘는 몰탈입니다. 얘는 배관 청소하는 장비들이고 얘는 그냥 자주구란 거 담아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온재는 접는 것보다 이렇게 펴서 끝으로 이렇게 매달아 놨고, 여기에는 PB나 XLU를 이렇게 롤로 같이 넣어 놨습니다. 이쪽은 주름관용하고 기본 XL 조금씩 끊어서 항상 보일러 달 때나 필요할 때 얘만 빼서 들고 가면 되죠. 콤프레셔는 여유분으로 혹시나 하다가 고장 날까봐 항상 작은 거 한 개 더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특별한 거 없고 전동 공구들, 컷소, 그 다음에 그라인더, 멀티커터 이렇게 하나 넣고 있고, 주름관을 이렇게 돼가지고 딱 세워서 들고 다니고 있고, 연통 단간 하나 넣어놓고 여기다가 공구를 딱 꼽으면 정리가 깔끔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에는 위에를 열면 기본적인 거, 밸브도 혹시나 새거나 하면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들고 있고, 크로스티 많습니다. 잔잔한 것들 좀 넣어놓고 다닙니다. 자, 여기는 누수 탐지할 때 필요한 것들, 요렇게는 압력계, 보온재를 요렇게 감싸 놓으면 약간 충격도 완화되고 좋습니다. 가스 할 때 쓰는 레귤, 요거는 탐지기 요쪽에 다 한 번에 넣어놨습니다. 여기 누수할 때 쓰는 거, 가스 탐지기까지. 일이 조금 한가한 날은 저는 항상 차 관리를 합니다. 새 차라서 그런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 전에 있던 차도 시간 날 때마다 새 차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물걸레로 한 번씩은 닦아줍니다. 아무리 작업차라고 해도 지저분하게 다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여유 있을 때마다 물걸레로 한 번씩 닦습니다. 이 뒷자리에는 제가 분배기를 많이 해서 분배기랑 밑에 보면 가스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분배기, 가스통, 그 다음에 연통 긴 거 짧은 거 이렇게 해놓고 다닙니다. 제일 좋은 거는 짐칸이 구분되어 있는 게 제일 좋고요. 먼지 같은 게 운전하는 쪽으로는 잘 안 넘어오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고, 가스차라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 전에 그 카니발 7인승이 휘발유차라서 저는 경유차 특유의 그런 덜덜거림이 별로 좋지 않아서 저는 조용한 게 좋아서 그냥 가스차를 선택했고요. 연비 같은 경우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 휘발유 탈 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연비는 두 칸 남았을 때 5만원을 충전했거든요. 근데 현재 215km 정도 탔습니다. 거의 비슷하다. 연비는 조금 더 낫다. 그리고 짐이 훨씬 더 많이 실려 있으니까 휘발유차보다는 연비가 약간 낫다. 근데 그 체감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오전에 누수 탐지 갔다가 취소되고, 그 다음에 감압변 하나 갈아주고, <laughs> 누수 탐지를 예약을 잡아 놓으면 사실 하루 종일 다른 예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야, 갑자기 이렇게 취소되게 되면 하루가 날아갑니다. 저는 가서 운동 좀 해야 되겠습니다. 사무실 왔습니다. 사무실 오니까 또 오늘 PB 부속 50개씩 시켜놨는데 22 소켓은 500개씩 이렇게 한 봉씩 시킵니다. 보호안경 얼굴까지 좀 잡아주는 거. <laughs> 그라인드 할 때 한 번씩 불꽃이 얼굴에 튀어가지고 이거 시켜봤습니다. 오, 좋은데요. 완전 안 끼진 않고 약간 김서림이 약간은 있는데 좋은 편입니다. 가격치고는.